파란 꿈을 가지고 자라나는 우리들.
온 세상을 지으신 분 하나님의 자녀이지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려움을 만난 친구 도와주면서
파란 하늘과 흰 구름이 너무너무 예쁜 가을이 되었어요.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배드려요. 인사해요, 인사해요, 싱글벙글 인사해. 인사해요, 인사해요, 친구 모두 안녕. 인사해요, 인사해요, 싱글벙글 인사해. 인사해요, 인사해요, 친구 모두 안녕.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이 쑥쑥, 믿음이 쑥쑥 자라나게 하세요. 우리가 입을 열어 기도할 때요. 아침 일찍 일어나 마음문을 열고서 하나님께 입을 열어 기도하면은 능력이 쑥쑥 믿음이 쑥쑥 자라나고 언제나 예수님처럼 승리할래요. 아침 일찍 일어나 마음문을 열고서 하나님께 입을 열어 기도하면은 능력이 쑥쑥 믿음이 쑥쑥 자라나고 언제나 예수님처럼 승리할래요. 예수님은 우리 이름을 부르며 기쁨을 주시길 원하세요. 예꾸 친구들 사랑해 라고요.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작은 사람 와라, 슬픈 사람 와라, 아픈 사람 와라, 모두 다 와보라. 사랑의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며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 만나 큰 입 벌리고 외쳤답니다. 작은 사람 와라, 슬픈 사람 와라, 아픈 사람 와라, 모두 다 와보라. 사랑의 예수님 나의 이름 부르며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기쁨을 주셨네, 구원하셨네. 예수님, 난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정말 좋죠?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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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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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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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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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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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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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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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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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평양 친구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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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Hello, how are you? Hello, how are you? Hello, how are you? How are you today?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늘은 푸르고 높아요. 하얀 구름은 둥실둥실 떠다니고요. 오늘은 행복한 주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오늘 말씀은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어요 라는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게요. 만약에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얘들아, 너희는 무엇이 갖고 싶으니? 내가 그것을 다 줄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달라고 말할 건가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그렇게 물어보셨다는 얘기를 오늘 친구들에게 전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뭐라고 말할 건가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 예쁜 장난감이 갖고 싶어요. 이렇게 대답할 친구가 있나요? 아니면 아니면 하나님, 저는 새콤달콤 맛있는 과자가 먹고 싶어요 라고 할 건가요? 그것도 아니면 나를 왕자와 공주로 만들어줄 멋진 옷인가요? 오늘 솔로몬은 어떻게 대답했는지 우리 솔로몬을 만나러 가요. 말씀 나라로 출발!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엄마 아빠도 모시고 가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엄마 아빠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슈슈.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 왕 만세! 솔로몬 왕 만세!
솔로몬 왕은 백성들을 사랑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 왕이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솔로몬 왕은 정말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나 봐요. 글쎄, 예배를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다섯 번도 아니고 천 번이나 하나님께 천 번이나 예배를 드렸대요. 하나님께서 그런 솔로몬 왕을 기뻐하셨어요. 어느 날 솔로몬 왕이 깊은 잠을 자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의 꿈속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솔로몬아, 내가 무엇을 갖고 싶으냐? 내가 그것을 너에게 모두 주겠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말했어요. 솔로몬이 번쩍번쩍번쩍 빛나는 왕관을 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솔로몬은 번쩍번쩍 멋진 칼을 달라고 하지도 않았어요. 솔로몬은 빛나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얘기를 드렸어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 왕이 되었어요. 하지만 제가 올바른 왕의 역할을 하는데 너무나 부족해요. 제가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구한 그 지혜를 달라고 하는 말을 무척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구한 솔로몬의 그 간절한 기도를 꼭꼭 기억하셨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할 건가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을 다 주신다고 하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구하는 그것을 들으시고, 오, 우리 영아부 친구들 정말 대단하구나. 정말 우리 친구들이 나를 기쁘게 하는구나 하시도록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어떻게 구할 건가요? 하나님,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 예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기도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고 기억해 주실 거예요. 오늘도 엄마 아빠와 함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할 수 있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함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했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구하는 우리 영아부 가정이 되도록 지켜주세요. 눈앞의 유익보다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참된 가치를 따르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도록 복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